네, 안녕하세요. 해피한복의 해피한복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카슈쾨르라고 하는 이 원피스를 만들 건데요. 카슈쾨르, 어디서 나온 말일까요? 프랑스어 사전에는 V자 형태로 파진 짧은 속옷 이렇게 나옵니다.
Cache-cœur.
패션 전문 자료 사전을 찾아보면 쾨르가 심장이고요. 카슈가 숨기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프랑스어로 가슴이 숨겨지는 정도의 작고 짧은 것이라는 의미로서 여성용의 작은 베스트나 작은 조끼나 숄 같은 모양의 상의를 말한다고 해요. 앞을 여미는 스타일로 앞선이 V자 형태로 되는 짧은 속옷이나 가운 등으로 앞이나 뒤에서 여민 모양을 총칭한다고 해요. 로브 카슈케르에 대해서는 앞몸판이 기모노와 같은 앞여밈으로 된 드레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일본 옷인가 라고 생각하지만 아니, 표현을 그렇게 했을 뿐이지 여며서 입는 V자 형태가 나타나는 모든 옷의 총칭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옷판매 사이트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건 랩 스타일 원피스 또는 여밈형 원피스 또는 카슈쿠르. 근데 카슈쿠르라는 말을 제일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 제가 너무 궁금해서 이런저런 자료를 찾아서 결론 낸 게 그 정도고요. 그냥 여밈형 원피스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정도로 하고요. 모양 보면 어떠세요? 철릭 원피스랑 되게 많이 닮았죠? 그런데 철릭 원피스하고 다른 점은 치마 주름이 철릭 원피스는 일정한 간격을 두고 일정한 모양이 나도록 접어지는 플리츠 형태의 주름을 잡는다면 이 원피스에서는 gather라고 하는 막주름을 잡았습니다. 깃이 있고 없고의 차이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만들러 가보실까요? 이 원피스 정도로 만드시려고 하면 육십 인치 폭 두 마 반에서 세 마 정도가 필요합니다. 원피스가 아니라 그냥 포로 해서 엉덩이만 가릴 정도로 만들겠다 그러면 육십 인치 폭 두 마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이거는 예전에 셔츠를 본따서 만들어 놓았던 패턴에서 그대로 차용해서 썼습니다. 여러분도 길 원형 그려서 패턴 뜨는 게 힘들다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셔츠나 이런 것들이 낡았을 때 한번 잘라서 종이 위에다가 그 패턴을 떠놓으시면 응용하기가 쉽습니다. 뒷길이고요. 뒷길 오버록은 목 있는 부분만 빼고 이렇게 다 해주시고요. 앞길, 앞길은 뒷길에서 십오 센티미터 앞으로 나와서 이렇게 늘려주었어요. 앞선 빼고는 다 오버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소매 부분, 소매는 다 오버록 처리했고요. 여기에 더 필요한 거는요, 삼 센티미터 폭의 바이어스예요. 네, 치맛감이나 다른 것들이 더 필요한데 가장 어려운 부분이 목 부분 바이어스로 안 따나는 건데 제가 그걸 망칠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치마 원단을 먼저 잘라놓으면 망쳤을 때 해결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옷도리 먼저 만들고 그게 완성되면 나머지 원단으로 아래 치마 부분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오버록한 뒷길에 앞길 어깨를 맞춰서 어깨선을 박아주고요.
이 옷의 모든 시접은 가름솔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바이어스로 안단 처리하는 거 하겠습니다. 오버락 안 한 부분에다가 바이어스를 대고 쭉 박아주시는 거예요. 일 센티미터보다 조금 좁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바이어스 박을 때 당기면서 박으면 나중에 울어요. 되게 많이 심하게 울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밀어주면서 박았어요. 심지 붙이고 뭐 이런 거 귀찮아서 이번엔 살짝 밀어주면서 박았더니 조금 덜 늘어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다림질을 한번 해주세요. 잘 꺾일 수 있도록. 앞에서 뒤로 돌아가는 목 부분, 거기가 가장 울기 쉽거든요. 그래서 거기만 잘 되면 큰 무리는 없고요.
다림질할 때 이렇게 접어서도 다려주세요. 그리고 뒤쪽 목은 혹시나 모르니까 잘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가위집 안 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혹시나 모르니까 가위집을 줬습니다. 바이어스로 시접을 싼 다음에 그걸 박음질 해줬어요.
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음 놓고 옆선 박아주고요. 옆선도 가름솔로 다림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소매통 박음질 했습니다. 소매통 박으시면 가름솔, 소매단 접어서 다리고 그 다음에 박음질 해주었습니다. 제가 지금 한쪽만 하고 있지만 항상 양쪽을 생각하셔야 돼요. 소매 부분은 겉이 나오게 해주시고요. 몸통은 안쪽 부분이 보이게 해서 소매를 잘 맞춰주세요. 네, 겨드랑이 부분, 소매 산 부분을 잘 맞춰서 시침핀으로 고정해 주시고 이렇게 박음질을 합니다. 저도 조금 이 소매가 조금 더 넓게 되었나 봐요. 그래서 살짝 울지 않게 밀어주면서 박음질 해줬습니다.
이제 웃도리 부분이 해결됐으니까 치마 부분은요, 본인이 갖고 있는 원단 잘라서 이렇게 세 등분을 해주시고요. 주머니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귀찮지만 주머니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네, 일단은 주머니부터 붙여주고 오버록을 할게요. 주머니 이렇게 생긴 거 앞쪽으로 오는 원단에 붙여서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그 부분을 오버록을 해줍니다. 이거 오버록 안 해도 안 풀리기는 하는데 혹시나 해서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꺾어서 다려주고 혹시나 해서 한번 상침해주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 주머니 모양 대고 돌아가면서 박아줍니다. 주머니만 박습니다. 돌아가면서 오버록 해주시고요. 혹시 오버록 할 때 움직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머니 부분을 몸체에 붙여서 살짝 임시 박음질을 해주는 거예요. 이 부분하고 옆에 부분. 그 다음에는 치마 부분은 빙 둘러가면서 오버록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치마 옆선을, 치마 폭을 연결해줘야죠. 앞에 올 치마, 그 다음에 뒤에 올 치마, 앞에 올 치마 이런 식으로 연결해줘야 됩니다. 네, 박음질 하셨으면 가름솔 잊지 마시고요. 이제 주름을 잡을 차례죠. 바늘땀 제일 큰 크기로 윗실 장력 풀어주시고 윗실, 밑실 조금 여유 있게 빼놓고 주름 잡을 곳을 쭉 한번 박아주고요. 요즘 주름 잡는 옷을 너무 많이 해서 너무 쉬우시죠? 네.
한 줄은 약해서 끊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한 줄 더 그 옆에 박음질 한 번 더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리는 주름 잡기 시간입니다. 네, 이렇게 실을 잡아당겨 가면서 주름을 잡아주시고요. 주름이 잘 잡혔다, 어느 정도 잡혔다 하면 옷도리 부분하고 맞춰서 가름솔 한 부분 있잖아요. 솔기 부분을 잘 맞춰서 이렇게 집게나 시침핀으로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밀리지 않게 잘 박아줍니다. 다 박음질 하셨으면 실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앞부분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걸 감싸서 쭉 박아줄 거예요. 거기를 어느 정도 잡을지를 다 다림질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박음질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또 모양 낸다고 두 줄씩 박았습니다. 한 줄 박음질 하셔도 됩니다. 저는 두 줄 박음질 했습니다.
밑단까지 다 박았으면 끝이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끈 만들어줘야죠. 끈 네 개를 만들어 주시는데 이렇게 살짝 안쪽으로 접어서 박아주시면 나중에 거기가 풀리지 않습니다. 모서리 잘라주고 이렇게 얇은 뭔가를 넣어서 뒤집어 주세요. 너무 얇은 철사를 쓰면 구멍이 나거든요, 원단에. 그래서 제가 저렇게 반창고로 앞을 감아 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림질 해주시고요. 이걸 위치에 맞춰서 박음질 해주시면 진짜 끝! 완성입니다. 네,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